모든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저희 재정적인 어려움을 고백합니다. 삶의 필수적인 필요들이 채워지지 않아 염려와 불안함 속에 있습니다. 이 모든 부족함과 궁핍함을 아시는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삶에 필요한 모든 재정을 채워주시고 불안한 마음을 주님의 평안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돈을 바르게 관리하고 지혜롭게 사용하는 청지기의 마음을 주소서. 물질의 노예가 아닌 주님의 뜻대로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만이 저희 참된 공급자 되심을 믿습니다. 가장 선하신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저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신뢰합니다. 이 모든 말씀, 모든 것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